여러분, 저희는 지금 와라즈 도착했습니다. 여기 이제 고도가 또 다시 3000이 됐더니 날씨가 금세 추워졌어요. 지금은 현재 시간 새벽 6시 정도고요. 그 리마에서 한 8시간 걸려서 왔는데 리마는 쪄 죽는 줄 알았더니 여기는 또 지금 추워가지고 이 보세요, 이 보세요. 반바지 입고 왔어요. 지금 겨울 날씨거든요. 네, 일단은 저희는 지금 숙소를 안 잡고 왔기 때문에 숙소를 잡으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바이바이. 네, 여러분, 지금 저희는 숙소를 일단 구했고요. 여기는 1박에 40솔이라고 해가지고, 근데 물론 share하는 방이긴 해요. 조식 먹고 투어 갈게요. 여러분, 저희 가이드 만나서 이제 차 타러 가는데 한 2분 걸었나? 아, 힘들어 죽겠어요. 여러분, 저희는 2시간 동안 와라즈로 이동하겠습니다. 왜 이렇게 못생겼어? 저희 잠깐 쉬는 시간에 내렸는데 아침 운동하네요. 아침 조깅.
아니, 그 군인인지 그냥 클럽팀인지 모르겠다. 클럽팀 같아. 저기 지역 저기.
아, 축구팀인가 보다. 오, 멋있다. 나이가 좀 있으신데. 그리고 여기 할머니들이 다 뭘 기다리실까요?
할머니들
근데 여기 특징은 모자가 굉장히 높아요.
귀엽.
와, 엄청 올라왔다. 자, 여러분,
자, 저희는 지금 여기
이제 파론호수 전망대에 올라갈 거고 지금 현재 고도가 4000m예요.
네,
그래서 굉장히 천천히 천천히 숨 쉬면서 올라가라고 하는데 여기 저 꼭대기까지 올라가면 한 1km밖에 안 된다고 하네요.
한 20분 가면 된답니다.
아, 가는 풍경 진짜 너무 예쁘다.
마치 칠레노 딱 가기 전
심장이 진짜 너무 쪼여요. 심장이 너무 아파. 조금만 걸어도 막 심장에 누가 압박을 가하는 것 마냥 심장 박동수가 너무. 아, 좀 쉬어야 돼, 쉬어야 돼.
20분 만만하게 생각했다가 지금 <laughs> 상당히 고통받고 있습니다. 아, 근데 이렇게 그 눈이 덮인 산을 가까이 올라와 보는 거는 또 처음이네, 자영아.
절로 봐봐.
이렇게 보면
사람한테 가야 된다고.
여러분, 저희 도착한 것 같아요, 이제.
절로 봐봐. 저기 돌을 누가 세웠지? 봐봐.
짜잔, 자영이가 말한 돌이 저거예요. 내려와서 누가 영차해가지고 올려놨나 봅니다. 그 다음 차례. 여기가 view가 좋은 능선인데 보면 이렇게 됩니다.
자, 여기가 라구나 파론 보이죠? 4200m.
진짜 어지럽다. 심각하다.
자영이 많이 어지럽대요.
지금 그리고 배고파.
길쭉한 호수예요. 저희는 저 밑에서 내려가서 좀 이따가 카약을 한번 타볼게요. 카약.
빨리 가야 되겠다.
자, 파론 호수의 하산길입니다. 저희는 항상 내려올 때 보면 이렇게 툴툴툴 거리면서 내려옵니다. <laughs>
마치 한 마리의 산양처럼.
도착했습니다. 아따, 우리 서양성님 고세 못 찾고 벌써 담갔습니다. 아따, 뭐 시원하게 맛 죽이네.
저희는 카야킹 하러 왔습니다. 한번 한 경험이 있기 때문에 오빠가 빨리 갈 수 있을 거예요. 와, 물 색깔 보세요. 진짜 파랗죠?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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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laughs> 아, 안 보이네. <laughs> 대박. 오, 풍경 대박 예쁘다. 와, 앞에 배 타는 사람도 있고 이렇게 카야킹 할 수도 있고. 와, 물 색깔 대박이다. 파란 호수 같다. 우리나라 말로는.
위에서 들어.
<laughs> 여러분, 저희는 점심을 먹으려고 합니다. 지금 거의 오후 4시인데 점심이 이제 나왔어요. 이게 여기가 산속이다 보니까 그 투어를 가러 올라가기 전에 미리 예약을 하고 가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예약했는데 저 닭국수 같은 거예요. 그리고 오라방은 치킨. 아, gracias. 아, por favor. Gracias. 잘 먹겠습니다.
여기 와라지 시내 내려서 이제 저녁 간단하게 먹고 내일 육구호수 갈 장도 좀 보고 그렇게 해서 숙소 들어가서 푹 쉬려고 합니다.
아니 근데 칠리 새우인 줄 알고 시켰는데 새우는 하나 둘 셋 넷 다 6마리 있고 파인애플이랑 죄다 복숭아예요. <laughs> 잘 먹겠습니다.
자, 조금은 좀 부은 얼굴인데 저희는 오늘 육구호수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돼 있는 육구호수를 가기 위해서 새벽 5시에 일어나서 지금 막 버스를 탔습니다. 아침에 여기서 목적지까지는 3시간 걸린대. 3시간.
그래서 어제 못 잤던 잠을 좀 보충하고 그 다음에 체력도 보충하고 그렇게 해서 육구호수를 좀 준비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등산 가기 전에 잠깐 호수에 멈췄는데 와, 여기 나무가 너무 멋있어요. 빨리 보여드려, 빨리.
나무가 저희 소나무 이거 뭐 벗겨놓은 것 같은데 되게 색깔도 주황색이고 이쁘네요. 그거보다 더 이쁜 게 여기 옥색. 어제는 살짝 약간 푸른 빛이 났다고 하면 여기는 좀 더 옥색 빛이, 옥색. 야, 근데 올라가기 전에 그냥 보여주는 호수가 이 정도인데 오늘 올라가는 육구호수는 얼마나 이쁘길래 이게 전설선인지. 근데 나무는 여기가 더 이쁜데.
와, 맞네. 미쳤네.
자, 가야 됩니다. 오늘 저희가 타고 온 버스는 요렇게 가는 길이 굉장히 이뻐요. 저런 그 빙하 녹은 물이 내려오고 양쪽으로 뭐 소라든지 양, 염소 이런 가축들도 키우고요.
안녕 여러분. 오늘 아침에 확실히 여기 고산지대라 제가 속이 너무 안 좋아서 <clears throat> 영상을 못 찍었는데 지금 저희는 아침을 간단하게 먹고 이제 약도 하나를 먹고 고산지대 약을 먹고 등산 시작 한 10분 전입니다. 각오 한마디 하십시오. 엄청 힘들다고 들었습니다만
기필코 올라간다.
저는 머리 아프면 돌아온다. <laughs>
자, 저희는 육구호수
투어를 등산을 아우 추워.
투어를 실시하겠습니다.
뒤에 풍경이 진짜 너무 멋있다. 네, 저희가 시간이 정해져 있어서 좀 빠르게 움직여야 될 것 같아요. Let's go! Bye bye. 아, 여러분, 가는 길이 너무 멋있어요. 폭포가 진짜 우렁차다. 이럴 시간 없는데 안 찍을 수가 없어서. 오빠 지금 화장실 갔거든요. 그래서 그 사이에 잠깐 찍으려고요. 대박이죠? 엄청 멋있다. 후.
갈 때는 좀 빨리 가려고 했는데 영상을 안 찍을 수가 없는 view네요, 이게. 아니, 길이 이렇습니다. 아, 여기 보시면 진짜 맑은 물이 흘러요. 이게 빙하 녹은 물인데, 아, 가다가 한번 둘러보면 좀 힘든 게 사라지고 그렇습니다. 여기도 저기 산 완전히 제일 꼭대기에서 콸콸콸 쏟아지네요.
할 수 있다! 자잉이 진짜 저렇게 왜소해 보여도 진짜 체력 괜찮거든요. 진짜 체력에는 문제가 없는데 이 고산병이란 게 심장을 이렇게 콱콱 움켜쥐는 그런 고통이 있기 때문에 거기서 조금 자영이가 좀 많이 힘들어하는 것 같네요. 최대한 천천히 무리는 절대 안 하고 가는 데까지 가보겠습니다. 가는 데까지. 뭐 오야겠노 뭐.
여러분, 저는 심장의 압박이 너무 심해서 도저히 못 갈 것 같아가지고 중간에 스톱했고요. 오빠는 저기 하얀색 옷 보이시죠? 저기 맨 앞에 가는 올라가고 있어요. 오빠라도 가서 보고 오라고. 저는 더 갔다가는 못 내려올 것 같아서 여기서 기다렸다가 천천히 하산하겠습니다. 너무 힘들어요. 고산지대.
여러분, 라운드 1 클리어 했습니다. 눈이 훨씬 많아졌죠. 밑에서는 안 보이던 설산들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안타깝게도 자영이는 라운드 1 정말 막바지에서 호흡이 조금 저거 해서 쉬기로 결정했고요. 저희는 자영이 목까지 저는 가기로 했습니다. 아까는 낙오자가 없었는데 지금 가다 보니까 제 뒤에 한 10명 있는 것 같아요. 그만큼 쉽지 않은 코스고, 와, 갑자기 이런 평지가 왔어요. 평지. 아니, 왠지 저 밑에서부터 이 산꼭대기인데 소똥이 계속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위에 뭐가 있어서 올라오나 했는데 소똥이 있어요. 아, 소똥이란다. 이런 초원 풀 뜯어먹으러까지 오는 것 같아요. 그러면 라운드 2도 한번 클리어 해보겠습니다. 자영이 없어서 혼자 조금 외롭지만 자영이가 약속했으니까 다녀오겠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이렇게 해서 여기로 넘어가야 돼요. 저기가 라운드 3, 지금 여기가 라운드 2였습니다. 이제 휴대폰으로 찍을 여유도 없을 겁니다. 이거 보세요. 아, 색깔 봐요, 색깔. 아, 이거 진짜 먹물 뿌려놓은 것처럼. 근데 첫 하산자를 봤어요. 첫 하산자. 그렇다는 얘기는 저기 뭔가 심상치 않은 게 있다는 거겠죠? 그리고 나지막하게 almost라 했어요. Almost. 아, 근데 아니나 다를까 정상은 항상 이렇게 습기가 많고 비가 오네요. 비가. 아, 저 비 많이 맞았습니다. 아, 가까이 오니까 여기 물이 졸졸 흐르는 소리가 들리고, 여기 원래 마지막은 살짝 좀 해줘야 돼. 와, 와, 진짜 눈물 날 뻔했다. 여러분, 육구 레이크에, 육구호수에 도착했습니다. 여러분, 육구호수 왔습니다. 으아, 물 색깔 보세요. 이제껏 만나지 못했던 색깔. 제가 지금껏 만났던 색깔이 옥색, 그 다음에 살짝 푸른 빛인데, 얘는 조금 더 신비감을 더하는. 근데 더 중요한 거는 소들도 여기 물을 먹으러 오는지 소똥도 있습니다. 여기 보면 이렇게 점점 맑다가 저렇게 저기 보이죠? 여기 폭포까지 이렇게. 아, 설산 이렇게. 자연한테 성공했다고 누구한테 영상 받았는 줄 알 거 아니에요. 자영이도 열심히 많아가지고 자영아 나 왔다. 자, 여러분 저기 보세요. 야생 코요테가 여기까지 왔습니다. 야생 코요테. 코요테인지 여우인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개는 아니에요. 개는 아니야. 고도가 하도 높아서 눈이 얼음이 돼서 내리고 있습니다. 아, 올라온 만큼 여기서 요거 인증샷 안 하면 자영이가 안 믿을 거 아니야. 자영아 왔다. 자영아 사랑해. 저희는 이 방 가보겠습니다. 자, 다 올라오고 느끼지만 내려갈 때 보면 야, 이거 어떻게 올라왔지 이 생각을 많이 하는데요.
예, 저 환희에 찬 표정. 현재는 4600고지라서 겨울 날씨입니다. 겨울. 다 패딩 입고 있어요. 자, 하산 코스를 보면 여기로 일단 내려가서 요 코스가 두 번째 라운드, 저 그 다음에 지그재그 3시 안에 가야 되는데, 자, 지금 12시 20분, 뭐 2시간 40분이면 제 생각에 충분할 것 같습니다. 한번 가볼게요. 69 호수 투어는 소와 함께, 사실상 소가 가이드입니다. 자, 소 선생님은 어떻게 가는지. 선생님 먼저 가세요. 아, 나한테 오지 말고.
여러분, 아까 제가 1시간 전쯤에 포기하려고 했는데, 그래도 좀 아쉬워가지고 되게 지금 꾸역꾸역 걸어오고 있거든요? 남들보다 지금 거의 한 1시간 처졌어요. 일단 지금 또 비가 오고 있어가지고 기온이 너무 추워요. 제가 지금 손을 이러고 있거든요. 너무 춥고 지금 뒤에 사람도 아무도 없고 아직도 1시간 남았거든요. 제일 힘든 파트가 남았대요. 근데 일단 올라가는 데까지 올라가고 내려가는 사람 있으면 그냥 따라 내려오려고요. 내려가는 거는 좀 자신 있어가지고 <laughs> 그렇겠죠? 근데 그나저나 이 꽃이 진짜 예쁩니다. 예쁘죠?
여러분, 저 하산한 지 한 20분 정도 됐는데 자영이가 이까지 왔습니다. 진짜 많이 올라왔어요.
네.
진짜.
하지만 그냥 그만 갈 거예요.
자, 오늘도 빙하 녹은 물을 안 먹어볼 순 없겠죠. 자, 보자. 역시 맛있습니다. 이가 조금 위험한 게 뭐냐면 거의 2급의 소 뿔인데 이렇게 막 방목돼 있습니다. 이거 진짜 맘 먹고 돌진하면 어떻게. <laughs> 그리고 자영아 빨리 와. 어휴, 저 안에 대왕뿔 있다, 대왕뿔. 근데 이게 저희 이거 트레킹 코스가 아니고 이 카우보이 형님들의 이거 식당 가는 길 그쯤 되겠네요.
뭐야, 자영아, 그거는?
이제 송아지들의 환심을 사기 위한 소리랄까?
한 뿔 먹고 싶어? <laughs> 엉덩이에 한 뿔 먹고 싶어? 1코스까지 내려왔습니다. 1코스에는 카우보이 형님들이 맛있게 밥을 먹고 있. 제가 이게 그 뭐 주황색 옷을 입었는데 비 맞아서 살짝 빨간색으로 보이거든요. <laughs> 땀이 식었다 놨다 식었다 놨다 하면서 지금 살짝 그 몸살 기운이 있을랑 말랑 하거든요. 지금 이때 잘 조리해 줘야 돼요. 오늘도 성공!
여러분, 저희는 등산을 마치고 라면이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컵라면을 사왔습니다. 다행히 새우탕면이랑 육개장을 팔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숙소에서 뜨거운 물만 좀 빌려서 먹고 가려고요.
뜨거운 물이랑 주인 아주머니한테 계란 이솔에 2개
<laughs> 좀 살 수 없네 해가지고 계란도 깨서 넣었어요.
이렇게.
2개씩 먹으려고요. 오늘 배고파가지고. 근데 이렇게 샀는데 4개 16,000원.
배고파 진짜 죽는 줄 알았어.
<laughs> 엄청 비싸다. 네, 여러분. 저희는 와라즈에서 이제 리마 친구 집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저희는 오늘 저녁에 마이애미로 가는 비행기를 타기로 했어요. <laughs> 원래 멕시코를 가려고 했는데 뭐 하여튼 비행기가 너무 비싸고 그래가지고 차차차차 마이애미를 갔다가 멕시코 시티로 가기로 결정을 했어요. 그래서 간단하게 쇼핑을 하고 이제 곧 비행기를 타고 갈 겁니다.
카리브해가 어떤지 한번 구경하고 오겠습니다.
아직 아무 계획이 없어요. 그래서 얼른 가서 계획도 세우고 또 미국을 생각지도 못했던 미국을 입국을 하게 됐습니다. 그러면은 또 가서 영상 찍어볼게요. 안녕. 야야.
Points, yes.
You're still there?